용산 미군 기지를 음. 평택으로 옮기는 이제
네.
이전.
미군 기지 확장 이전 문제가
그것도 반대 엄청났어요. 평택
네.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노무현 정부에 대한 이제 지지율을 엄청나게 깎아먹었죠.
분들 여기 예.
왜냐하면 이게 노무현 정-, 그 대통령 지지자들이 다 반대했던 거였잖아요.
네.
음, 반대했던 건데, 그러니까 지지 기반 무너지는 걸 감수하면서 그런 일들을 추진을 했었고, 특히 평택에서는 이제 대출의 행정 대집행을 하면서 이제, 어, 인명피해까지 났었고 그랬잖아요.
음. 그때도 저기 정태춘 아저씨도 되게 화났었어요.
예.
평택 분이거든. 예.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랬느냐. 그래서 그 당시에 미군이 그 용산 미군 기지를 평택으로 옮긴다고 그랬을 때, 어, 그 당시 한나라당이었죠. 음. 한나라당에서 막 노무현 정권을 뭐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건 주한미군의 서울 포기 선언 아니냐.
<laughs>
미군이 서울에 있어야지 서울을 지키지.
예, 예.
서울 남쪽으로 내려가 버리면 서울을 북한군이 서울로 내려왔을 때 어떻게 지키냐 이런 얘기였어요.
음. 음.
아, 네.
서울 포기 선언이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반대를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서울 포기 선, 포기 선언이 아니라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이제 것과 관련해서 미군이 요구한 거였죠.
음. 네.